아, 뜨거워.
어떻게 나왔어?
반쪽만 그렸어. 새우가 완전 탱글탱글해. 먹어봐, 맛있어.
그래? 음.
오, 게가 우와.
걔가 거의 한 마리 들어가.
오, 야, 새우도 엄청 다 숨었네. 야, 와, 이게 그 깜풍새우의 그건가 봐.
평소처럼 이렇게 작게 안 줘.
와, 새우 봐. 장난 아니다. 그지?
와.
장난. 와, 이거 뭐야. 엄청, 해물이 엄청 많이 들어갔네.
야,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 해물이. 오,
와.
오, 야, 국물 먹어. 와, 국물. 오, 국물. 국물 먹어봐야 돼, 이거. 국물 맛있어.
음.
국물 먹어봐, 빨리. 아들.
뭐야?
<laughs> 장난 아니지? 맛있지?
개운하네.
완전 개운해. 오. 다 넣지 말고,
응.
반만 넣고.
나 본다.
어어어. 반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
받는 건데?
반 아니야. 반 안 넣었어. 응, 됐어. 응.
아,
네. 거기다 놔줘.
음.
간 맞아?
안 맞아.
어, 그러면 놔줘. 나중에 너무 짜게.
몇 줘? 많이 뽑아줘, 많이, 많이.
그거 엄청 큰 걸 들었으니까 좋다. 응, 맛있어. 잡내도 안 나고. 아이고, 면 먹을 거야. 너 먹어. 맛있습니다.
응.
먹어봐. 더 찍어. 안 찍어도 돼? 응, 먹어.
뜨거워, 뜨거워.
야, 고기.
뜨거워서 열이 안 식어.
그러니까. 진짜 완전 진짜 제대로 고기탕수육이다, 그지?
어허.
응? 금방 튀어나와서.
오, 알지?
씹는 맛 나.
어, 씹는 맛이 되게 좋아.